경기 시작됐습니다. 4라운드에 한번 이긴 적이 있는 홍소의 해입니다. 탐색전도 필요 없이 바로 공격을 시작하고 있는 양측 선수들. 최근 5경기 전적 홍소의 해는 3승 1무승부 1패입니다. 이에 맞서는 청소의 덕용. 최근 5경기 전적 3승 2패를 기록 중입니다. 자, 밀어붙이는 덕용. 옥불의 뿔치기가 주력 기술로 되어 있습니다. 약간 더 열린 이마를 갖고 있는 홍소의 해. 홍소의 해는 뿔걸이가 주력 기술로 나와 있습니다. 다시 밀어보는 덕용. 최대 10분에서 15분 정도의 지구력을 발휘해온 청소 덕용입니다. 58%의 승률인 홍소의 해, 56%의 승률 청소의 덕용. 진정한 백전노장이라고 불릴만한 청소의 덕용. 12살의 나이입니다. 오늘 자존심 회복에 성공을 반드시 해야 되는 경기입니다. 73전에 41승 32패입니다. 단 한 번의 무승부 기록도 갖고 있지 않은 청소의 덕용. 자, 밀어붙이는 덕용. 13번의 무승부 기록을 갖고 있는 홍소의 해. 자세를 최대한 낮추면서 공격의 기회를 엿보고 있는 양측 선수들. 중앙에서 약간 벗어난 위치입니다. 뿔치기 시도하는 덕용. 덕용의 연타성 뿔치기 잘 받아내는 해.
자, 한 발 더 당겨보는 덕용. 701kg에서 800kg까지입니다. 실력파 싸움소들이 가장 많이 분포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는 을종 체급 우수 등급 해와 덕용의 대결 제3경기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뿔치기 강하게 들어가 본 해. 자, 1라운드 4분 23초 지납니다. 1라운드 경기 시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머리치기 한 발 더 밀어본 덕용. 조금도 밀리지 않습니다. 5분 01초 2라운드로 접어듭니다. 중앙을 잘 사수하고 있는 양측 선수들. 자세를 완전히 낮추고 있는 해와 덕용. 강력한 밀치기 자세입니다. 밀어붙이는 해. 상대를 확실히 보낼 수 있는 기술을 걸어볼 만한 찬스를 기다려봐야 되는 해와 덕용. 경기는 2라운드 초반입니다. 6분 10초 지납니다.
홍소의 해는 청도 최은영 우주의 싸움소이고 이에 맞서는 청소의 덕용, 역시 본고장 문병동 우주의 싸움소입니다. 오늘 최상의 컨디션으로 반드시 만나야 될 상대를 다시 한번 만나고 있는 해와 덕용. 자, 강력한 밀치기 자세, 밀리지 않는 홍소의 해. 중량 격차는 10kg입니다. 안정감 있는 경기를 이어가고 있는 해와 덕용. 홍소의 동료는 곽현순 조교사, 청소는 김영준 조교사입니다. 다시 경기장 정중앙에서 뿔을 슬쩍 젖혀보는 청소의 덕용. 뿔갈 공평하게 나누어 걸고 있는 상황입니다. 조금도 쉽게 물러설 의사가 없어 보이는 해와 덕용. 밀어붙이는 해. 금년 나이 7살입니다. 싸움소로서 힘과 기술을 발휘하기에 아주 최고의 정년기에 있는 홍소의 해. 힘과 힘의 대결을 이어가는 가운데 팽팽한 힘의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 2라운드 경기 시간 9분을 넘어서면서 자, 9분 25초 지납니다. 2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시 옆으로 돌아보는 청소의 덕용. 기본 체력과 뚝심과 근성을 바탕으로 밀어붙이는 가장 기본적인 공격, 밀치기에서부터 밀리면 곤란합니다. 밀어붙이는 덕용. 되치기를 시도하는 해. 10분 01초 3라운드로 접어듭니다. 발빠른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양측 선수들. 백전노장의 여유와 안정감으로 해의 힘을 잘 받아내고 있는 상황. 잠시 호흡을 조절하고 있는 양측 선수들. 자, 뿔치기를 시도해본 덕용. 거리를 주지 않는 홍소의 해. 힘을 상당히 많이 쓰고 있는 양측 선수들. 눈매가 대단합니다. 뿔과 목힘으로 세상에서 가장 정직한 승부를 펼치고 있는 해와 덕용의 맞대결. 을종 체급 우수 등급입니다. 제3경기 3라운드 초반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절대 서두를 수 없는 한판 승부, 묵묵히 다음 때를 기다리고 있는 해와 덕용, 덕용과 해.
체력은 계속 소진돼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머리 맞대고 밀치기 자세로 힘겨루기를 이어가고 있는 해와 덕용. 홍소해의 총전적은 37전입니다. 14승 13무승부 10패를 기록 중입니다. 승률 면에서 58%로 그야말로 종이 한 장 차이만큼 앞서고 있는 홍소의 해. 호락호락하지 않은 해와 덕용, 덕용과 해입니다. 과연 어떠한 작전과 어떠한 기술로 상대를 제압할 수 있을 것인지. 앞다리로 안정감 있게 버티면서 먼저 기술을 걸지 않고 있는 해와 덕용. 일단 버티고 있는 양측 선수들 14분 30초 지납니다. 3라운드 경기 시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비슷한 뿔각을 갖고 있는 만큼 쉽지 않은 상대 해와 덕용. 경기 이미 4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치고 들어오는 해. 자, 밑으로 파고들어본 해. 균형을 잘 잡고 있는 덕용. 4라운드 초반입니다. 중앙에서 한 번도 크게 밀린 적이 없는 양측 선수들.
자, 한 바퀴 돌고 있는 덕용, 밀어붙이는 해. 약간 흔들리고 있는 덕용입니다. 밀어붙이는 해. 네, 4라운드에 한 번 이긴 적이 있었던 홍소해의 거친 울장치기, 확실한 마무리까지 여러분 함께 확인.